오늘은 삼월 이일에 열리는 잉글랜드 에프에이컵 경기 알아보겠습니다. 오전 네 시 사십오 분에 열리는 맨유 웨스트햄 경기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유는 에프에이컵 삼십이 강 경기에서 레딩을 상대로 삼 대 일 승리를 거두며 십육 강에 진출하였으며, 웨스트햄은 더비와의 에프에이컵 삼십이 강 경기에서 이 대 영 승리를 거두며 십육 강에 진출하였습니다. 맨유는 모든 대회 홈 경기에서 열여덟 경기 무패 행진을 달리고 있습니다. 맨유는 카라바오컵에서 우승한 지 하루 만에 월요일 훈련에 복귀하였는데 몇 시즌 동안 평범했던 모습을 보여주었던 맨유는 이번 시즌 좋은 모습을 보여주며 더 많은 트로피에 대한 욕구를 확실히 얻은 모습입니다. 래시포드가 득점력에서 막을 수 없는 모습을 보여주며 상승세를 타고 있는데요. 이번 경기에서도 멋진 컨디션을 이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웨스트햄은 지난 리그 경기에서 노팅엄을 상대로 삼 대 영 승리를 하며 강등권에서 벗어나게 되었는데요. 웨스트햄은 이번 시즌 득점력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지 못하고 있었지만 노팅엄과의 경기에서 네 골을 기록하며 반등의 신호를 걸고 있습니다. 하지만 웨스트햄은 올드 트래포드에서의 지난 이십 번의 원정 경기에서 단 일 승만을 기록하였으며 최근 다섯 번의 원정 경기에서는 단 한 골만을 기록할 정도로 맨유의 홈에서 끔찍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웨스트햄은 맨유의 홈에서 처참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맨유는 이번 시즌 수비와 공격 모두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맨유는 모든 대회에서 평균 두 골을 기록하고 있기에 이번 맨유 웨스트햄 경기는 맨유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조금 더 확실하고 꾸준한 수입이 없나 고민하시나요? 조금 더 안정적이고 확실한 수익을 원하시나요? 이 모든 것을 한 번에 절대 부담드리지 않습니다. 편안한 가족 같은 분위기 속에서 자유로운 채팅과 함께하는 가족방. 늦은 밤, 새벽, 이른 아침 언제든지 부담 없이 문의주세요.